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무엇이든지 염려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미국 최대 부자이며 그 당시 세계 최대 부자였던 록펠러의 전기는 존 윙클러라고 하는 분이 기록했습니다. 윙클러는 록펠러의 전기에서 부의 상징처럼 알려진 록펠러의 삶이 실제로는 평안이 없었고 행복하지도 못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존 록펠러는 23세에 이미 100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 당시 100만 달러는 오늘날의 1000만 달러보다도 더 큰 가치를 지닌 돈이었습니다. 20년 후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독점 기업 스탠다드 오일을 세웠습니다. 후에 antitrust 법으로 나누어진 아모코, 엑슨, 모빌, 쉘 등의 모기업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록펠러에게 철저하게 십일조를 가르치고 주일을 성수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는 철저한 십일조를 했고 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늘 긴장하며 걱정으로 가득 찬 날들을 살아서 건강이 망가질 대로 망가진 삶을 살았습니다. 불안증과 공황장애로 시달려 53세 때 그는 미라처럼 보였다라고 그 전기에 기록했습니다. 이때 그는 알로페시아라는 희귀병 질환으로 1년 시한부 인생을 의사로부터 통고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윙클러는 당시 그의 상태가 너무 심각한 때는 모유만 먹고 살아야 했다고 했습니다. 끝없는 일 걱정과 끊임없는 비난과 불면의 밤을 보냈고 운동과 휴식 부족이 타격을 입혀 결국 그를 주저앉히고 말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음식을 제대로 섭취할 수 없어 일주일에 100만 달러를 벌었지만은 식비는 2달러도 지출하지 않았습니다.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금액의 십일조를 드렸고 많은 학교와 예배당을 건축하여 헌당한 록펠러지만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는 언제나 인색한 사람이었습니다. 이해하기 힘든 록펠러의 흑역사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힌 돈의 노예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익이 생겼을 때는 모자를 바닥에 던지며 덩실덩실 춤을 추었지만 손해보면 곧바로 병이 들었을 정도였습니다. 한 번은 4만 달러 상당의 곡물을 배로 운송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곡물을 보험에 들지 않았습니다. 150달러 추가 비용이 아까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 곡물을 싣고 가는 일요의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파트너인 조지 가드너가 아침에 사무실로 가보니 록펠러는 화물을 잃을까 전전긍긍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드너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무 늦은 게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보험을 들 수 있나 알아보게 어서 빨리. 가드너가 서둘러 도시 외곽까지 달려가 보험에 들고 사무실에 돌아와 보니 록펠러의 상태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그 사이 화물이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전보가 온 것입니다. 록펠러는 150달러를 보험금으로 낭비했다는 이유로 다시 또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몸져 눕고 말았습니다. 하나의 5천만 달러가 넘는 돈을 벌던 그가 자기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데 쓰이는 150달러를 아까워했다는 말은 그가 진정한 신앙인의 삶을 살지 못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는 항상 근심과 걱정, 두려움 속에서 돈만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일조를 철저히 해서 십일조의 약속대로 그는 부자가 되었지만은 그 신앙의 상태, 그 마음의 감정 상태는 바꾸어주질 못했던 겁니다. 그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하는 이 말씀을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성경에 염려하지 말고 기도로 맡기라고 한 이 말씀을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십일조 정신으로 십일조를 철저히 해서 많은 부를 가지고 누렸지만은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그 생각과 그 마음, 그 영적 상태는 엉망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처방을 따르지 않아서 몸과 마음이 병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하든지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본문에 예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22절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본문 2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먹는 것과 입는 것은 생존의 필수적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입고 그리고 주택을 구하는 것 때문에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염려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염려라고 하는 말은 메림나우라고 하는 말인데 메리조와 누스 두 단어가 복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메리조는 쪼갠다는 것이고 누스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면 마음이 갈라진다는 거예요. 염려하면 바로 앞에 있는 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마음이 갈라졌기 때문에, 마음이 혼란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염려하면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될 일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염려해서 그 문제가 해결된다면 염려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염려해서 문제가 해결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조사한 바에 의하면 98%가 쓸데없는 염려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2%도 앞으로 미래의 문제이기 때문에 염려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본문 25절 26절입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이 25절 말씀 성경 나누지에 보면은 염려함으로 목숨을 한 시간이라도 연장할 수 있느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염려한다고 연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작은 일 하나도 염려로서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염려 보따리를 가지고 잠자리에 들어갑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며 걱정하는 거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그 염려 보따리를 짊어지고 나갑니다. 그래서 염려가 떠나지 아니하고 근심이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자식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직장이나 사업의 문제 계속 염려하고 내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도 염려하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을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는 거예요. 그 염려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손해를 가져다 주는지 알 수 없습니다. 염려하면 우리 정신도 병들고 육체도 병드는 거예요. 프랑스의 암연구소 소장인 피에로 데노아 박사는 심각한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감정 상태가 암의 발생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무엇인가 쓸데없이 염려할 때 그것이 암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암에 걸린 환자라도 나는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면 암의 치유에 큰 도움이 된다. 그 성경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에 근심하면 뼈가 마르는 거예요. 제가 몇 개월 전에 마음에 근심할 때 내 이 마디마디가 이게 뼈가 마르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 이렇게 하면 따다닥 따다닥 소리가, 이 소리가 나질 않는 거예요. 그럼 찌지직 찌지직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진액이 말라붙었다는 거죠. 다 손에. 이 관절염이 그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심해서 제가 근심하고 근심했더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염려는 우리의 활력을 앗아가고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없도록 만듭니다. 염려는 우리 영적 생활을 크게 위축시킵니다. 당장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염려하고 근심하다 보면은 불면증, 신경쇠약, 고혈압, 노이로제 이런 것들이 다가와서 병들게 하고 쇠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루마니아에 살아있는 순교자였던 리차드 범브런트 목사님은 복음을 전하다가 공산당에게 잡혀 감옥에 갇혔습니다. 믿음을 가졌지만 불안한 마음이 늘 들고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염려하지 말라는 말이 들어있는 성경 구절만 찾아서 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읽다가 염려하지 말라는 말이 성경 전체에 몇 번이나 기록되었는지 세어보았더니 365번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릎을 쳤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염려하지 말라고 365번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성경에 기록했구나. 그때부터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며 감사했다는 거죠. 염려하지 않고 감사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본문 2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 당시 공중에 흔히 볼 수 있고 나무에 앉아있는 그런 까마귀들을 예수님이 가리키면서 그 까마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뜨고 살펴보고 연구해 보라는 거예요. 저 까마귀를 깊이 생각해 보라는 거죠. 아니, 저 까마귀가 무슨 농사를 짓냐, 곡식을 모아서 창고에 들이냐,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까마귀를 하나님이 기르신다고 말이에요. 너희는 까마귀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까마귀가 먹을 것 때문에 염려합니까? 까마귀 아니라 다른 참새라도 그런 새들이 먹을 것 때문에 마실 것 때문에 염려하는 거 보았나요? 그들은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까마귀보다 얼마나 더 존귀한 저와 여러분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여러분을 맞바꾼 거예요. 예수님과 우리를 맞바꾸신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을 버려 우리에게 예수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쏟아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가지고 있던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그 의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무참히 묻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이시고 부활하셔서 그 부활의 몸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고 예수님의 영광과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과 여러분을 맞바꾸셨는데 그런 새와 우리를 비교할 수가 있겠냐 그 말이에요. 그런 새보다 우리가 얼마나 더 귀하냐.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런 새들이 염려하지 않는데 너희들이 왜 염려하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문 27절 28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갈릴리 호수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야생 백합화를 주님이 가리키면서 이 백합화를 깊이 생각해 보라는 거죠. 이 백합화를 보면서 연구하고 살펴보라는 겁니다. 이런 백합화가 실도 만들지 않는다. 그리고 배 옷감을 짜지도 않는다 말이에요. 그러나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다는 거죠. 솔로몬은 화려한 궁전에서 살았습니다. 비단 금심으로 지은 옷을 입고 살았다고요. 얼마나 화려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그런 삶을 살았는지, 솔로몬보다도 그 전에 있던 왕들, 그 후의 왕들, 솔로몬보다도 더 부귀 영화를 누린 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솔로몬의 모든 영화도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실제로 식물학자들이 현미경으로 관찰하여 보면 이 꽃들의 내면의 아름다움과 화려함은 인공으로 만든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꽃을 관찰해 보면은 그 신비로움에 감탄을 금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예술가도 창조할 수 없는 신선한 아름다움이 꽃 속에 있고 어떤 디자이너도 꾸밀 수 없는 조화롭고 완벽한 치장을 하고 있습니다. 꽃술 꽃잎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과 고안이 거기 들어있습니다. 주님은 오늘 피었다가 내일 없어질 이러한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입히시는데 그런 꽃들이 염려하는 거 보았냐는 거죠. 그런 꽃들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거 보았냐는 거죠. 그런데도 그런 꽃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화려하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분들은 그럼 목사님, 우리가 염려 안 하고 손 놓고 있으면 무슨 문제가 해결됩니까? 아니에요. 그냥 하늘만 바라보면서 손 놓고 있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새들이 가만히 앉아서 노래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새들은 날개짓을 하면서 공중을 날면서 땅에 있는 먹잇감을 열심히 찾습니다. 벌레를 찾고요, 자기가 먹을 열매를 찾아다닙니다. 가만히 있질 않아요. 들의 백합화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면 그대로 있는 것 같지만은 그들은 뿌리를 통해서 수분과 자양분을 공급받아서 줄기로, 잎으로, 꽃으로 나누는 거죠. 그리고 잎을 펼쳐서 햇빛을 받아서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뿌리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그들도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나에게 맡겨준 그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섬기면 하나님이 그 다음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아시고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 거예요. 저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염려해서 된 일이 있습니까? 지나간 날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걱정하고 염려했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더 좋게 만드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서두에 록펠러가 왜 그런 병에 걸렸습니까? 왜 그렇게 쇠약해지고 그 사람이 왜 평생 동안 그런 불행한 삶을 살았습니까? 세계 최고의 부자가 왜 그런 불행한 삶을 살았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맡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얼마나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기도로 맡기지 않는 거예요. 새벽에도 맡기고 금요기도에 나와서 맡기고 여러분 시시때때로 가정에서도 맡겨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거리가 일어납니다. 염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염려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염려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염려를 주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다 맡기니까 마음의 평안이 오고 다 맡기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맡긴다면 하나님이 돌보아 주신다는 거예요. 목욕탕 가서도 귀중품을 맡기십시오. 맡기지 않은 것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래, 맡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를 믿고 여러분의 자녀를 맡기듯이, 은행을 믿고 돈을 맡기듯이, 우체국을 믿고 여러분 물건을 맡기듯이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여기 맡긴다는 말은 샤글락인데 하나님께 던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염려, 근심하고 걱정하던 것을 하나님께 다 던지면 하나님께로 갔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로 맡기는 거죠. 믿음이라는 소포를 붙여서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맡겨야만 하나님이 돌봐 주신다는 거예요. 맡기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는 돌봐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맡기는 삶이 얼마나 평안하고 홀가분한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집 앞에서 그 아파트 앞에 그 젊은 엄마들이 아이들을 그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그 차에다가 맡기고 돌아서면서 싹 웃는 것을 보았습니다. 야, 이제 커피 타임이다. 이제 쉼이다. 그래. 맡기지 않으면은 내가 염려하고 내가 걱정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고민해야 되는 거죠. 혼자 무거운 짐을 지고 가야 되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내게 와서 쉼을 얻으라는 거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는 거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 다 맡기라는 거예요. 맡긴다는 말은 믿음으로 신뢰하라는 말입니다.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빌립보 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가 달아나는 거죠. 근심이 사라지는 거죠. 마음의 평안이 임하는 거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신호가 우리 마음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다가 마음의 평안이 오면 끝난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이미 문제는 해결된 것과 같아요. 염려나 근심으로 해결될 일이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100번의 근심보다 한 번의 기도가 낫고 날마다 탄식하는 것보다 한 번의 찬송이 좋다. 옳은 말입니다. 100번 근심한다고 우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주님께 맡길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1971년 미국의 아폴로 15호를 타고 달나라에 갔다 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동료 두 사람과 함께 달나라에 가서 달을 밟고 운전까지 하고 온 사람입니다. 제임스 어윈입니다. 한국에도 왔기 때문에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실제로 이분은 달 착륙선을 타고 달에 내려서 여러 곳을 운전하고 오신 분입니다. 지금부터 51년 전이니까 과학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달나라에 가는 것도 어려웠지만 돌아오는 것은 더욱 어려웠습니다. 우주인 세 사람이 캡슐을 타고 돌아올 때였습니다. 낙하산이 두 개가 펴져야 땅에 착륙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낙하산이 하나만 펴졌습니다. 쏜살같이 내려오는 겁니다. 모든 방송과 언론이 생중계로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승무원들이 모두 긴장해서 모든 기기를 다 조작해 보았지만은 한 개의 낙하산은 끝내 펴지지 않았습니다. 휴스턴 본부에서도 너무 당황했습니다. 아무런 방법이 없다고 생각되었을 때 어윈 대령이 자기도 모르게 소리쳤습니다. 우리 기도하자! 기도하자는 이 한마디에 동료들은 모든 기기를 다 스톱 위치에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휴스턴 본부에서도 그 말을 전화로 듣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기도하십시다 하고 그 짧은 시간에 무릎을 꿇고 다 같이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려주십시오. 캡슐이 무사히 착륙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땅에서 갑자기 토네이도가 꽉, 땅에서 토네이도 회오리 바람이 일어났습니다. 미국에는 가끔 강한 이런 토네이도가 일어납니다. 회오리 바람이 땅에서 하늘로 솟아오르는데 그 캡슐이 땅에 떨어지고 있는 그 순간 캡슐의 밑을 밀어 올렸습니다. 놀랍게도 폐지지 않은 낙하산이 감당할 만큼의 힘으로 밀어 올렸던 것입니다. 그대로 떨어졌다면 캡슐이 파괴되고 그 안에 탔던 우주인들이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회오리 바람 때문에 안전하게 착륙할 수가 있었습니다. 캡슐 안에 우주 비행사 세 사람 그 누구도 들것 하나도 상하지 않고 땅에 사뿐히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그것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이 얼싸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다 하고 외쳤습니다. 이 사람은 이날 이후에 우주선 조종을 포기하고 세계를 다니며 이 일을 간증하러 다녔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와서 간증했습니다. 그는 전도사가 되어 복음을 전하다가 심장마비로 죽기 전까지 노아의 방주가 머물렀던 터키의 아라랏산을 6번이나 올라갔습니다. 5,000고지가 넘는 그 아라랏산을 6번이나 올라가서 그 방주를 탐지하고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기적이 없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당신의 힘만으로 세상을 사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염려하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한숨 쉬고 여러분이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문제를 다 맡겨버리십시오. 여러분 가정에 나오는 쓰레기들 쓰레기 봉지에 담아서 쓰레기차에 실어 보내듯이 여러분들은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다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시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염려할 시간, 걱정할 시간이 있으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세요. 아까 우리 헤세드 찬양단이 부른 대로 예수 이름을 부르세요. 예수 이름을 높이세요. 당신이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셔야 됩니다. 본문 30절 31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 이 모든 것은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어떤 집에서 살까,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이에요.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에요.
우리 아버지께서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고 계세요. 다 준비하세요. 다 준비하세요. 아이가 뱃속에 10개월 있는 동안 부모는 준비합니다. 비정한 부모가 아니라면, 정상적인 부모라면 배내 옷도 준비하고 목욕 모든 것 다 준비합니다. 푹신한 담요도 준비하고 베개도 준비하고 아이가 닐 요람도 다 준비하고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를 잘 기를 수 있도록 그 젊은 부모들이 다 준비하는 거예요. 아이가 준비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뱃속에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태어나서부터 염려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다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 하나님이 없는 불신자들이 염려합니다. 우리 염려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해야 됩니다. 교부 오리겐은 가장 중요한 것을 추구하라고 그랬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영혼 구원을 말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영혼 구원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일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기관차가 앞에 가면은 그 객차가 따라오듯이, 말이 앞에 가면 마차가 따라오듯이, 우리가 그의 나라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은 덤으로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덤으로 더하여 주시겠다는 거예요. 저 뒤에 지금 우리 책임 집사님이 앉아 계신데, 우리 책임 집사님이 우리 교회 처음 올 때 어리뻥뻥했어요. 이 뇌를 다쳐가지고 뇌수술 크게 해가지고 그때 자꾸만 교회가 생각나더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를 처음으로 이제 온 거예요. 그런데 와서 말을 들어보니까 말 발음이 어눌하고 말을 제대로 하질 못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뇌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도 받고 믿음이 자라더니만 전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그 집에 갔습니다. 첫 심방을 가서 보니까 반지하인데요. 단칸방에 그 5 가족이 사는데 가니까 보니까 냄새가 아주 쾌쾌하게 나는 거예요. 장판에 물이 질퍽질퍽하고 그 베개 그리고 이 천장에 곰팡이가 피어져 가지고 그런 집에서 어떻게 살까? 이런 집에서 살더라고요. 거기다가 몸마저 이제 뇌를 다쳐가지고 어눌하고. 그런데도 본인이 직접 전도지를 만들어 가지고요, 글을 적어 가지고 전도하러 대문 대문에다 갖다 붙여놓고 차에다가 이렇게 놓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도하고 그렇게 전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지켜봤죠. 매일 그렇게 전도지를 만들어서 전도하고 카톡으로 보내고 계속 그렇게 전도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식당에서 일하시면서 또 그 피곤한 몸인데도 그렇게 전도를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 그 얼마 전에 말이죠. 그 시어머니가 우리 책임집사 가족을 찾은 거예요.
그 시어머니는 남편이 어릴 때 돈을 가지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가족이 굉장히 곤란을 당했죠. 그때부터 수십 년 동안 어머니 생사를 알지 못하고 어머니와 단절된 채로 그렇게 아이들은 자랐고, 그리고 우리 한병록 성도가 장성이 되어서 결혼했다고요. 근데 그 어머니가 자식을 찾았는데요, 보니까 암에 걸려가지고 이게 병원에 입원해서 죽음이 가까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을 찾은 거예요. 근데 그 어머니가 집을 나가서 어떻게든 노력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집이 두 채나 되고요, 양평에 그냥 한 10억 되는 땅도 있고, 야, 부자가 된 거예요. 그래 이제 자기 죽으니까 그 돈을 이제 아들한테 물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자님 그 단칸방에 있다가 그 시어머니를 만나가지고 집도 사고요. 갑자기 그렇게 부자가 된 거예요. 그리고 양평에 그냥 그 10만 평이나 되는 그런 땅, 그 땅도 물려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의 나라를 구하면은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거죠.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뭐 돈이 들어와서 좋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 가운데서도 전도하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을 당하든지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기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로 맡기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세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투자하십시오. 영혼 구원을 위해서 투자하십시오. 당신이 물질 있는 곳에 당신 마음도 있습니다. 물질 있는 곳에 당신 마음도 있다고요. 찬송하고 기도하십시오. 370장.